안녕하세요. 독재코치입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할 내용은 부모님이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초등 우등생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지난 영상에서 초등 때 매일 해온 5가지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봤었는데요. 한편으로는 우리 교육 현실에서 저의 이야기가 씨알도 안 먹힐 이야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중고등 학부모님들은 그것이 맞았다고, 지나와 보니 그랬어야 했었다고 하고, 초등 학부모님은 그래야 하는 것을 알지만 막상 그렇게 하기가 두렵다고 하시죠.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초등 부모님은 중고등 학부모가 되면 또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지나와 보니 그랬어야 했다고요. 이 아이러니한 우리 교육 환경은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저는 올바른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는 것은 아니에요. 중고등 때도 우등생의 반열에 오르게 하기 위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죠. 제가 오늘 이야기할 두 가지는 바로 상식과 균형인데요. 저는 머릿속에 이 두 단어를 새기고 있는 부모님의 아이라면 절대 유초등 때만 반짝하고 지나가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어요. 왜 상식일까요? 지금 우리 교육 현실은 매우 비상식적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는 모두 그 비상식을 쫓아 똑같이 비상식적으로 학습 환경을 만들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고등까지 우등생인 아이로 자라게 하려면 남들과 똑같이 해서는 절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100명 중 1명이 되길 바라면서 99명이 하는 것을 그대로 하고 있다면 나 역시 99명 중 하나가 될 뿐이죠. 더욱이 그 99명이 하고 있는 것이 비상식적인 교육이라는 것을 우리는 누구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불편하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것을 멈추지 못할 뿐이죠. 초등학생의 하루가 놀 시간도 없이 학원과 과제로 꽉 채워져 있는 것이 상식일까요? 낮엔 학원을 뺑뺑이 돌았으니 밤에라도 자유를 주고 싶은 걸까요? 밤에는 잠도 안 자고 12시, 1시를 넘어서 게임을 하고 있는 초등 아이들이 부지기수죠. 초등 고학년이라면 무조건 중고등 수학을 선행하고 있어야 하는 것도 상식일까요? 자기 학년 수학은 구멍이 뻥뻥 나 있으면서 말이에요. 또 초등 고학년이 수능 영어 지문을 학습하고 있는 것은 얼마나 상식적이며 모국어도 모르는 아이들에게 영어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종일 영어 영상에 노출시켜 두는 것이 상식인지 저는 의문이 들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이룬 소수의 신화 같은 아이들을 보면서 나의 욕망을 자극하는 SNS 안의 롤모델을 보며 욕망만을 하고 있으니 상식적인 사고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또 우리 아이만 빼고 다들 똑똑하고 천재인 것 같은 좌절감도 조금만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죠. 우리가 눈만 뜨면 보게 되는 SNS 안에 영재, 천재들은 그렇게 잘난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데서 보게 되는 것인데 매일같이 보게 되니 내 아이만 빼고 다들 잘나 보이는 것이죠. 실제로 주위를 둘러보세요. 한 학교에서 한 명도 찾기 힘든 아이들이죠. 실제로 다들 평범해요. 그렇게 평범한 아이들을 붙들고 비상식적인 교육을 하고 있으니 조금만 정신을 차리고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면 훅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왜 안다면서 못하고 있는 걸까요? 지나와 보니 맞는 말이라고 하는데 왜 선배 맘들의 조언은 들어도 실천할 마음의 여유가 생기지 않는 걸까요? 내가 생각할 때 아닌 것 같고 뭔가 불편한 마음이 든다면 그것이 상식적인지를 잘 따져봐야 해요. 그래서 비상식적이라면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해요. 그것이 내 아이의 미래를 살리는 길이니까요. 중고등 때 공부할 시간이 없어서 초등 때 돌린다는 것은 비상식적이에요. 일반적인 중고등 학생들이 얼마나 공부를 안 하고 다들 인스타와 유튜브에 빠져 있는지 중고등 학부모님이라면 실감하고 계실 거예요. 과연 시간이 없어서 공부를 못한다는 것이 대부분의 학생들에게 해당이 되는 말인지 도통 의문이에요. 초등은 초등 때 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한 놀이, 예체능, 독서, 대화, 휴식 같은 여유를 갖게 해주는 활동들이죠. 당연히 매일 꾸준한 학습은 기본이겠죠. 그리고 중등은 사춘기를 건강하게 보내며 자신에 대해 생각해보고 공부량을 늘려나가야 할 시기이고, 고등은 주체성을 가지고 자기 목표를 향해 참고 인내하는 시기죠. 이런 것들이 상식적인 생각이고, 그렇기 때문에 초등 때는 많이 놀게 하고 많이 대화하고 생각하고 쉬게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여유 있는 초등 시절을 보낸 아이들은 사춘기를 지나더라도 크게 엇나갈 확률이 줄어들 거예요. 그러니 초등 아이들을 초등답게 여유를 좀 가지고 키우고 싶은데 그래도 되냐고 물으신다면 그래도 된다가 아니라 그래야만 한다라고 저는 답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상식적인 생각으로 아이들을 교육시키면 균형 있는 사람이 되는 건 당연한 것이겠죠. 학습과 정서, 신체의 균형이 무너지면 절대 고등까지 이어질 수 없어요. 어른으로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돈에 미쳐서 돈을 많이 벌어놔도 건강이 무너지면 소용이 없죠. 경제와 건강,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등 이런 삶의 균형이 맞춰지지 않으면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이들도 똑같죠. 공부도 해야 하지만 자유를 누리고 휴식을 취하고 가족 간의 대화를 통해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균형이 상식이고 상식적이면 균형은 따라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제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비상식적인 학습 환경에 오랫동안 노출된 아이들이 고등까지 우등생으로 남아있는 경우를 제 주변에서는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있는 지역이 학군지가 아니어서 그런 것일지는 모르죠. 제가 우물안 개구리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어디나 사람 사는 것에 얼마나 큰 차이가 있겠어요. 대부분의 상가가 학원과 편의점만 보인다는 학군지에 청소년 정신과 역시 타 지역보다 월등히 많다는 것이 의미하는 게 무엇이겠어요? 정상적이지 않죠. 더구나 무수히 많은 직업이 사라지고 저성장 시대로 들어감에 따라 앞으로 학벌보다 개인의 잠재력과 문제 해결력 같은 것들이 무엇보다 중요해진다는 것을 모르는 어른은 거의 없을 거예요. 학벌보다 다른 것이 중요해지는 세상은 이미 진작에 시작되었죠.
그럼에도 그 말을 꺼내는 것이 두려운 것이겠죠. 그 핑계로 공부를 등한시하게 될까 봐요. 이런 반감이 저에게 들 수도 있어요. 당신은 아이들 공부로 마음이 편하니까 그런 말을 쉽게 할 수 있는 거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 이야기의 핵심은 공부보다 중요한 것이 있으니 공부는 덜 시켜도 된다가 아니라 공부보다 중요한 것을 챙기고 갈 때 공부는 자연히 따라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상식적인 교육과 삶의 균형을 맞춘 환경으로 아이들을 이끌어줘야 하는 것이고, 그런 방식으로 아이들을 양육하는 많은 학부모들이 고등 때도 무너지지 않는 우등생을 배출하며 증명하고 있죠. 그리고 그것들이 중요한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안감에 내려놓을 수 없다는 분들에게 저는 앞으로도 꾸준히 상식적인 이야기들을 계속 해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들이 상식적인 환경에서 균형 있게 학습과 삶을 살아가는 것, 지극히 정상적인 그런 교육 환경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제는 어른들이 더 깊이 고민해 봐야 할 때가 아닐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